여러분들이 콘텐츠 작업을 하시다 보면 사진이나 그래픽 이미지, 폰트 자료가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물론 직접 자신의 콘텐츠로 작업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외부 소스를 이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작권이라는 중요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자료 사용에 있어서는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몇 가지 도움이 되는 사이트 검색과 사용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실 부분은 사진인데요. 상업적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한 그런 사진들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쓰셔야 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사이트들은 한 번에 정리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먼저 편하게 소개 영상들을 보시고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이미지 사이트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Pexels라는 사이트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자료 많아요. 자, 이곳에다가 검색을 하면 되고요. 이전에 찾아봤던 코스메틱 한번 볼게요. 그랬더니 화장품 관련 그런 사진들이 많이 나오죠. 클릭을 해보면 밑에 부분에 info라고 해서 나오죠. info를 눌러보면 위에도 free to use라고 나와 있지만 no attribution required라고 되어 있어요. Attribution이라는 것은 이 자료를 사용하는 출처라든지 작가에 대한 설명을 써놓는 걸 의미하는데요. 보통 free to use라고 써놓기는 하지만 상업적으로 사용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 Pexels의 이미지는 상업적으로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확실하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라이센스 부분을 가볼게요. 여기서 FAQ로 한번 가볼까요? 밑에 쪽에 보시면 사진이나 비디오를 상업적인 프로젝트에 사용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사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웹사이트나 블로그 아니면 제품 등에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상업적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사이트는 Unsplash라는 사이트입니다. 디자이너들이 상당히 많이 이용하는 사이트고요. 자료도 많습니다. 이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웬만하면 영어로 검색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무래도 한글보다는 영어가 자료가 훨씬 많겠죠. 꼭 지금 알려드리는 사이트뿐만이 아니라 구글이나 이런 데 검색을 하실 때도 영어로 이용하시면 상당히 다양한 자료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자료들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라이센스를 봐야겠죠. 자, 이쪽 보시면 라이센스 부분 Unsplash에 있는 사진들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상업적과 비상업적 목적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또 다음 사이트 한번 볼게요. stocksnap.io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도 검색은 마찬가지로 위쪽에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라이센스 부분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 라이센스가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해졌어요. 법도 많이 개정이 됐고 저작권을 지키려는 그런 움직임들도 요 몇 년 사이에 급격히 늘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라이센스 부분은 항상 확인하고 이용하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CC0 라이센스라고 되어 있죠. 이 라이센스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아래쪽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나와 있는 게 CC0에 대한 설명이에요. 아래쪽에 있는 안내사항대로 따르면 된다고 되어 있죠. 이미지를 다운로드하고 publish, 공개하거나 고치거나 복사하고 바꾸는 거, 이미지를 공유하는 거 가능하고요. 이미지를 사용을 하는데요. 개인적인 용도와 상업적인 용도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CC0에 대한 라이센스에 대한 설명이니까 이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가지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있는 CC0 이미지들은 여러분들이 따로 그 권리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보실 사이트는 픽사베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 중에 Unsplash와 더불어 가장 많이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스폰되는 이미지들 몇 개가 있는데 그 이미지들은 유료고요. 이곳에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지도 있고 다른 포토나 벡터 그래픽도 있죠. 우리 벡터 그래픽은 뒤에서 살펴볼 거니까 예를 들어서 이 이미지 한번 볼까요? 이 이미지 보시면 밑에 픽사베이 라이센스로 돼서 상업적인 사용도 가능하고요. 따로 설명도 필요 없고요. 다른 사진들도 그런지 한번 볼게요. 위쪽에 Explore 부분에 보시면 FAQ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부분 이미지를 사용해도 됩니까? 했더니 상업적인 사용까지 다 상업적인 목적의 사용까지 가능하다고 나오죠. 또 수정하는 것도 가능하대요. 여기서도 사용해 보시면 되겠죠. 궁금하신 점이나 라이센스 관련 부분은 여러분들 꼭 많이 검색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그때그때 또 정책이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스폰서 사이트를 한번 봐볼까요? 예를 들어서 B, 꿀벌이라고 쳐보시면 위쪽에 스폰서 이미지라고 셔터스톡에서 스폰을 받아갖고 나오는 이미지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유료 이미지고요. 그렇지 않고 이 아래쪽에 있는 방금 전에 우리 봤던 그런 꿀벌 이미지 이런 것들은 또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거 보시면 상업적인 사용도 모두 가능하다고 나와 있죠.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freedigitalphotos.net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곳에 있는 이미지들 역시 밑에 쪽 바로 나오네요. 일러스트레이터 웹사이트나 다른 광고하는 그런 제품들이나 신문 이런 곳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곳에 있는 이미지들은 비즈니스 용도와 상업적인 거죠. 그리고 개인적인 사용, 교육적인 목적으로 사용은 가능한데 이곳에 있는 이미지 특징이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작은 이미지들은 무료로 사용 가능해요. 그런데 큰 이미지들은 사이즈별로 요금이 차등 부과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사이트는 이미지 베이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찾기를 눌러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무작위를 누르면 알아서 랜덤하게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이곳에 있는 이미지들은 라이선스 정책을 확인해야겠죠. About 눌러보시면 Terms of Service에 모든 이미지 베이스에 있는 이미지들은 개인적인 용도와 상업적인 용도로 다 가능하죠. 편집이나 수정도 가능하고요. 불법적인 목적만 아니면 이미지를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나옵니다. 이미지 베이스에 있는 사이트도 한번 찾아보시고요. 무작위로 찾아보면은 배경화면 같은 걸로 쓰기 괜찮은 것도 가끔 나오기도 해요. 다운받아서 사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보실 사이트는 stock.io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쪽은 첫 번째 대문 페이지에 나와 있죠. 모든 사진은 별도 설명 없이 개인 용도와 상업적인 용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잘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반 사진 이미지를 찾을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이 사이트들도 벡터 이미지를 검색할 수도 있지만 벡터 전문은 아니다 보니까 한계는 분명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벡터 이미지 전문 사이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벡터 이미지 무료 사이트는 publicdomainvectors.org라는 사이트입니다. org라는 도메인에서도 보시다시피 비영리 재단입니다. 여러 벡터 일러스트 이미지들이 있고요. 밑에 쪽에 About Us에 라이센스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제공하는 저작권이 해결된 이미지들, EPS 형식이라든지 SVG, AI 이런 일러스트 파일을 얘기하고요. 편집도 가능하고요. 배포나 사용도 가능해요. 상업적인 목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오죠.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에서 벡터 이미지가 필요할 때 사용해 보세요. 이런 이미지들도 다 public domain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곳에서 제공하는 라이센스, 아까 무료라고 나왔었죠. 상업적으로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Freepik인데요. 제일 인기 많은 사이트 중에 하나죠. Freepik에서 컬렉션의 벡터 이미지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Animal 이렇게 쳐볼까요? Animal. 여러 이미지들이 또 나오는데 눌러보시면 유료로 제공하는 이미지가 있고요. 윗부분에 보시면 상업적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나오죠. 대신 설명을 써야 되고요. More info 한번 봐볼까요? 대부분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겠죠. 그리고 디지털 또는 인쇄 매체 가능하고요. 횟수 제한도 없네요. 가끔 가다가 보면은 라이센스를 구입을 했더라도 인쇄를 15,000장 이상 했으면은 추가로 비용을 지불해야 되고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특히나 무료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확인을 하고 사용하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프리벡터라는 사이트인데요. 굉장히 오래되기도 했고 UI가 그래서 단순하기도 해요. 단순하지만 조금 세련되지는 않았죠. 여러분들 이곳에서 똑같이 animal 쳐볼게요. Animal 보면 관련된 이미지들이 쭉 나오고요. 뭐 이런 거는 조금 어린 친구들 대상으로 하는 컨텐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아래쪽 보시면 상업적인 사용도 가능하다고 나오죠. 파일 타입은 EPS고요. EPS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에서 불러올 수 있으니까 이 파일 형태 그대로 다운을 받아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FreeVector에 있는 이미지들도 대부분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을 해보세요. 네, 다음으로 보실 사이트는 undraw라는 사이트고요. 첫 번째 페이지에서 Browse Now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두 번째 있는 이미지 봐볼까요? 이런 느낌의 일러스트 이미지들을 확인하고 PNG 파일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닫아주시고요. 한번 라이센스 정책을 보죠. 오른쪽에 위쪽에 라이센스 부분을 보시면 상업적인 용도와 개인적인 용도 다 설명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exels라는 사이트고요. 여기에 있는 일러스트는 고품질 이미지들도 많으니까 이미지를 검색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먼저 그 전에 라이센스 정책을 보시려면 아래쪽 부분에 FAQ, 자주 사용하는 질문 부분에서 아래쪽에 봐보시면요. 이미지들은 개인적인 용도와 교육적인 용도 또는 editorial use라고 해서 편집이 가능한 그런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오죠. 대신 크레딧을 해야 된대요. 어디서 가져왔다, Pexels에서 가져왔다, 이런 설명이 꼭 들어가야 되고요. Merchandise, 어떤 제품이나 템플릿 같은 데다 사용하실 경우에는 라이센스를 꼭 구매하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블로그나 이런 곳에서 사용할 때는 반드시 크레딧을 해주시면 되겠고, 실제 판매되는 제품이나 이런 곳에 할 때는 이쪽에 보시면 가격 정책이 또 나와요. 라이센스를 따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